솔직히 녹제거제는 다 비슷비슷하다고 알고 있었는데 확실히 다르긴 합니다. 저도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요. 녹이 쓴 못 두 개를 하나는 기존 중성 녹제거제에 넣고 다른 하나는 녹이요 안에 넣어서 어떻게 변하는지 시간을 두고 한번 지켜봤는데요. 일반 시중의 녹제거제는 녹은 지워졌지만 이 표면에 착색이 돼서 까맣게 변한 반면에 녹이요 용액에 넣은 못은 깔끔하게 녹만 벗겨졌어요. 요즘 녹제거제는 차량이나 농기계 정비할 때 장비관리, 자전거 같은 곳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국내 정우케미컬에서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녹제거제, 이 녹이오와 녹이오 프로를 백 분께 나눔할 수 있도록 협찬해 주셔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해드릴 겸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녹이오는 중성으로 된 녹제거제고요. 녹이오 프로는 산성 녹제거제인데 이 두 제품은 좀 특별하게 단순히 녹만 제거해주는 게 아니라 녹이오는 착색 억제 기능, 녹이오 프로는 모재의 손상을 최소화시켜주는 추가적인 기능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중성은 중성끼리 또 산성은 산성끼리 이 시중에 유통되는 녹제거제와 실험을 해서 비교를 해봤는데요. 우선 중성 녹제거제는 녹슨 못을 용액에 담그자마자 바로 차이가 보입니다. 사실 녹을 제거할 때 나오는 이 보라색 반응물이 다시 모재에 들러붙으면서 검게 착색을 일으키는 건데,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일반 녹제거제는 꼭 이 포도주스처럼 용액 전체가 보라색이 돼버리고요. 녹이오는 보라색 반응물이 이 아래쪽으로 가라앉으면서 투명함이 유지됩니다.
자, 이게 하루가 지났는데 한번 꺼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야, 이게 색깔부터 차이가 나요. <laughs> 우선 기존의 중성 타입은 이렇게 색깔이 완전 진한 보라색으로 변했고요. 이건 좀 은은한 보라색으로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하나씩 꺼내 볼게요. 이렇게 보면 색깔 차이가 느껴지는지 모르겠는데 기존 중성 녹제거제에 담궜던 건 이렇게 검게 착색이 됐어요. 색깔이 바뀌어 있습니다. 검게.
산성 녹제거제도 실험 방법을 동일하게 한쪽에는 기존의 산성 녹제거제 용액에 넣고 다른 한쪽은 녹이오 프로 용액에 넣어서 녹이 쓴 얇은 철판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한번 지켜봤는데요. 산성 녹제거제 같은 경우에는 보라색 반응물이 나온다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이 자체가 모재를 부식시킨다든지 또 검게 변하게 한다든지 하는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하던데, 이십사 시간 정도 지나서 꺼내보니까 진짜 이게 녹은 잘 제거됐지만 시중의 산성 녹제거제 쪽은 아주 약간 거무튀튀하게 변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이 정도로는 크게 잘 못 느끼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조사의 확실한 차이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나 하고 물어보니까 무려 일 년 동안 이 비교한 자료를 보내주던데 요게 또 좀 신기합니다. 한 한 달쯤 지나니까 확실하게 차이가 보이고요.
여기에 두 달 정도 더 담궈두니까 기존 산성 녹제거제 쪽의 철판은 산산조각이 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일 년째 되니까 좀 충격적인 게 녹이오 프로에 담궈둔 철판은 멀쩡한데요. 기존 제품에 담궈둔 철판은 무슨 잿가루처럼 바스라져 버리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죠. 사실 녹 제거하려다 보면 이 녹은 제거가 됐는데 오히려 그 자리가 까맣게 변한다든지 착색이 되는 바람에 더 보기 싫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까지도 최소화시킬 수 있게 만들었다고 하니까 좀 더 유용하게 신경 덜 쓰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품의 가격은 중성 녹제거제 녹이오 이 삼백 밀리리터짜리가 팔천구백 원, 산성 녹제거제 녹이오 프로 오백 밀리리터짜리가 만 이천오백 원에 유통이 되고 있는데요. 요런 산성, 중성 이런 거 여러분들도 알아두시면 좋은 게 용도가 약간 다릅니다. 일상에서는 흔히 중성을 띠고 있는 녹제거제를 많이 구입해서 활용하고 있죠. 뭐 세차하시는 분들도 보면 도장면이나 휠에 이 철가루 붙었을 때 보라색 반응물이 나오는 중성 녹제거제를 쓰잖아요. 왜냐하면 이 중성이 무슨 미용실 파마약 같은 냄새도 나고 <laughs> 보라색 반응물이 나오면 또 다시 검게 굳으면서 착색이 될 수 있지만 녹이 난 곳 이외에 다른 곳에 묻어도 뭐 별다른 손상을 주지 않기 때문인데요. 실제 산성 녹제거제인 녹이오 프로와 중성 녹제거제인 녹이오를 알루미늄에 뿌려놓고 한 열 시간 정도 지켜보면 녹이오 쪽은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지만 녹이오 프로를 뿌린 곳은 이렇게 약간 부식이 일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산성 녹제거제 같은 경우에는 이 녹이 난 부분에만 딱 발라주거나 혹은 분해를 해서 담궈주는 그런 방식으로 써줘야 되기 때문에 사용하기는 중성 녹제거제가 훨씬 편하겠지만 냄새도 안 나고 녹제거 효과도 좋고 모재에 영향을 끼치는 보라색 반응물질 같은 것도 안 생기기 때문에 기계 장비나 정밀 부속 혹은 조금 더 전문적인 녹제거 용도로는 산성으로 된 녹제거제를 더 많이 활용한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도 알아두셨다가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녹이오와 녹이오 프로 이 두 제품이 모재에 끼치는 영향을 최소화시켜준다고는 하지만 이 모든 녹제거 작업이 끝난 후에는 반드시 물로 한번 세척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산성은 뭐 말할 필요도 없이 당연한데 이 중성으로 된 녹제거제도 녹과 반응해서 나오는 요 보라색 물이 산성이거든요. 그리고 물로 씻어낸 다음에도 방청유나 이 페인트 같은 걸로 덮어줘야 다시 녹이 생기는 걸 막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방청유는 뭘 뿌리면 되냐? 정우케미컬의 이오 방청유! <laughs> 오늘 이렇게 정우케미컬의 녹이오와 녹이오 프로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기존 녹제거제의 단순한 기능을 넘어서 이 모재 보호 기능까지 두 가지 장점을 동시에 갖추고 있다는 게 참 괜찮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사용자 입장에서는 장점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 두 제품을 보면 아, 저하고도 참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저도 두 가지를 참 잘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직장에서도 정말 열심히 잘하지만 집에서도 아, 이건 제가 생각해도 정말 잘합니다. 빨래 다 하지, 뭐 아침마다 애들 밥 다 차려주지, 애들하고 잘 놀아주지, 와이프한테도 잘하지, 또 애기 목욕 내가 다 시키지. 진짜 일터에서 가정에서 저처럼 두 가지 다 잘하기 힘들거든요.
우리 오빠 진짜 잘하네. 거짓말도.
거짓, 거짓말. 이제 세 가지네. 라며 두 개 이상의 장점을 동시에 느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여러분들도 두 가지 장점 한번 동시에 느껴보시라고. <laughs> 정우케미컬의 녹이오, 녹이오 프로, 그리고 이이오 방청류를 세트로 총 백 분께 나눔 이벤트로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제품에 조금 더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제품의 링크를 남겨두었고요. 나눔 이벤트 참여 링크도 같은 곳에 함께 남겨두었으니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나눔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정우케미컬의 이이오 방청류! 뭐, 뭐 하든지 뭐. 정우케미컬의 이이오 방청류! <laughs> 정우케미컬의 이이오 방청류! <laughs> 광고주님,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 <laughs>